안녕하세요. 중고차 매물 실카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, 기아 봉고쓰리 아, 킹캡 사륜구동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, 피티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양수기 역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아, 농촌에서 저렴한 사륜구동 찾으시는 분들 눈여겨보셨다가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. 전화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가 가능합니다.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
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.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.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, 변속기 상태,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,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안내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. 흰색 차량이고요. 어, 깨끗하죠. 정면이고 후면입니다. 또 앞측면, 조수석 측면이고요. 아, 메다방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. 운전석 시트, 아, 오 단 수동 미션 들어가 있고요. 어, 사륜구동 체인지 레버 보입니다. 핸들이고요. 아, 대시보드 쪽 보시면, 음, 여러가지 에어컨 스위치와 오디오 스위치, 또 안개등 스위치 그런 것들 보이고요. 자, 뭐 봉고쓰리 별거 없죠. 운전석 시트입니다. 아, 조수석 쪽이고요. 하체 보시면 하체가 깔끔하지 않습니까? 자, 깔끔한 하체입니다. 자, 여기 하부입니다. 뒤쪽 하부 들어서 본 거고요. 자, 양수기 설치되어 있고요. 음, 타이어 깔끔하고요. 앞 타이어 역시 마찬가지고요. 자, 이건 뭐 별거 아니고요. 음, 피티오 스위치입니다. 적재함이고요. 아, 뒤쪽 킹캡 공간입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외관과 또 실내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. 자, 다음은 성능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능점검 보시면, 아, 이 차는 이천팔 년 팔월 팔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. 연식도 이천팔 년식입니다.
자, 디젤 차량이고요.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. 자, 특이사항 없고요. 사고 유무 보시면 차체 골격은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. 다만 이 외판 쪽에 판금 도색들이 좀 들어갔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뭐 어, 껍데기니까요. 껍데기 판금 도, 판금에서 도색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요. 아, 그런 부분들이 뭐 기능, 기능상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고요. 오히려 외관이 깨끗해서 더 좋죠. 자, 아, 다음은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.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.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. 아, 변속기 상태도 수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불량 없이 전부 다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. 자, 주요 부품으로는 동력 전달 장치, 조향장치, 제동장치, 전기장치, 연료장치 모두 다 아, 이상 없이 불량 없이 전부 양호한 판정을 이렇게 받았습니다. 차량 내용면으로는 아주 우수합니다. 연식은 좀 됐어도요. 어, 엔진 미션 또 차량 내용은 아주 우수하고요. 양수기와 피티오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저렴한 차 사륜구동 찾고 계시는 분들은 아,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라며요. 아, 문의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말씀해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차량 번호를 꼭 기억하셨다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요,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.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께서 방문하시면 엔진, 미션, 하체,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아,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